뭐,
하긴 막역 보면 뭐.
은신,
고.
절.
저 비습 낚아요.
타속, 질주,
법사짤. 셋다 스턴 무이칼포.
자경,
안 줄어드는데.
질주,
나왔어요.
네.
서리구슬, 공결, 자연의 신속함,
동결.
오케이.
어질.
동결 서리. 오케이.
법사짤.
변이,
스턴으로 잘랐어.
변이, 극장.
아, 아깝다.
질주, 타속, 소멸, 무쇠 껍질 끝, 질주, 발차기, 맞음, 질주,
비습. 저 실명. 혈바까지 들어와요.
아드레날린, 은신,
진짜.
기습, 목조, 주표, 그만,
혈바. 법사짤.
그만 끝, 무적, 질장, 타속,
저통.
서리고리,
칼폭으로 고리 씹고.
강압, 얼방 한타,
저, 두루 공포.
얼빵. 오케이.
얼방 끝, 질주,
법사 다시 가요.
네. 오케이, 급가. 저 변이까지. 풀변이.
타속, 세포,
혈바까지 같이 겹쳤어. 1초, 0초.
법사극장, 서리고리,
자리 안 좋다, 자리 안 좋다.
어라짤. 법사.
변이 짤.
자연의 신속함,
나 해봐.
충파.
질주,
이 좀 위험할 수도 있어.
극장,
아,
나 해봐 소실.
반대쪽으로 돌지 마.
주표, 무쇠 껍질 끝, 그만, 약탈,
저 변이. 1.
타속, 그만 끝,
혈바 5초.
질주,
두루가 너무 프리하다.
법사 붙어요.
질주,
두루 한번 가보죠.
안 돼, 지금 우리 힐러 죽어요. 법사 붙어줘요.
네. 저 지금 못 붙어요.
서리고리,
아, 나 회오리 존나 들어오고.
회피 끝, 서리고리,
셋다 스턴.
네.
빼.
얘를 밟았네.
어허.
변준,
법사짤.
타속, 자경, 국가, 아드레날린, 얼방,
얼빵, 두 번째 얼빵.
얼빵 해제. 해제.
오케이.
이제 얼빵 없어요. 공포, 아, 스턴 잘랐어요.
자연의 신속함, 발차기,
없어. 아. 조심해.
질주, 방학, 사속, 껍질가, 서리고수,
극가 5초.
두루 공포.
그만,
들어오질.
오케이, 목절 내가 맞았어.
목조,
나이스다.
그만큼,
법사짤.
들어질, 들어짤.
네, 저 동결. 해봐, 3초.
국가,
2초. 1초.
나 변이 5초.
사속,
해봐. 좋다.
투명화,
돌아.
질주,
법사 붙어요. 오케이.
법사 계속 가요.
네. 법사짤.
법사 자연의 신속함, 국가,
동결.
극가.
엄마, 주표, 암가, 소녀, 무쇠 껍질, 자경, 극장,
해봐. 스턴까지요. 법사짤.
그마을,
고리.
서리고리, 그만큼,
어질, 들어오질.
사속,
저 동결. 4, 3.
아드레날린,
해제, 해제.
해제 안 돼. 쿨이야. 아까 양견 해제.
오케이.
국가,
극가 5초.
서리고수,
공포.
아, 좀 저 위험한데.
물청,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법사 짤.
안 보여. 살 수 있어?
해봐야지.
사속,
지금 법사는 법사 딜 못해요.
오케이, 도적 스턴이야.
맞은, 국가, 자연의 신속함,
두루 공포.
실명 6초. 2.
은신, 목조, 사속, 한편, 무쇠 껍질
들어오질.
응.
아, 나 지금 주시를 잘못 잡아놨었구나.
그만큼,
오케이, 법사짤.
서리고리,
너 고리. 큰일 났다. 3, 그쪽 안 돼. 1. 해봐.
국가, 서리고수, 방학,
극가 5초. 2, 1.
법사 딜 못해요. 잘랐어요.
네.
자경,
두루, 도적 스턴.
사속, 질주, 소녀, 목조, 기습,
기습. 안 어떻게.
아.
도적 어질.
질주,
법사 계속 가는 중.
네. 저도 법사.
아드레날린,
법사 짤.
회피, 법사 껍, 자연의 신속 극자, 타속, 물정어뢰, 회피 끝, 질주, 서리고리,
변이 짤.
페파 스턴.
무쇠 껍질 끝, 그 마음, 은신, 목조, 그 마음 끝,
들어 어질.
오케이.
세게 가봐요.
질주,
스턴, 들어 스턴까지.
죽여야 돼.
서리구슬, 얼방,
빵 없네. 뒤로 땡길 때 뒤로 가봐요.
네.
약탈, 얼방 끝,
야타로 빠졌고, 다시 법사.
네.
타속, 은신, 비습, 목조, 주표,
비습 3초.
개들 법사.
어질.
법사 짤.
극자, 맞음, 법사 껍질, 신속함, 자경, 타속,
잡을 수 있어요. 들어 공포.
아, 나 발목 껴서 못 가는 중.
저 변이 3초, 2초.
무쇠 껍질 끝,
힐
법사 짤.
서리고리,
서리고리. 5초. 들어 어질.
네.
극자, 방학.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맞다.
눈사람 데이트. <laughs> 조용하게 같이 놀고 있네.
아, 확실히 법사 얼창 한 번만 안 들어와도 도적 혼자서 날 못 잡는데.